안녕하세요. 예, 상주의 진산농원입니다. 오늘은 토종벌 관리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우리 그 토종벌 농장의 이봉장입니다. 이봉장 농장인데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저 앞에까지. 아카시아 꽃이, 아카시아 꽃이 이제 오늘 내일 이제 만개하겠, 한 2, 3일 더 걸리겠다. 일부는 만개했고, 오늘 꽃이 좋네요. 그래, 오늘의 이야기는 개미입니다. 개미. 개미를 퇴치하는데, 개미 퇴치하는 요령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높이 이렇게 만들어 놨어도 개미가 뭐자 저기 어떤 거더라, 어제 보니까 많이 올라가던데. 개미가 아주 안 올라갔던 데는 잘 모르는데, 어제 이 통이었구나. 이 통에 개미가 어제 엄청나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런데 오늘은 싹 없어졌네. 그 없어진 이유가 요겁니다. 요거 구리스를 발라놨더니, 예, 며칠 전에는 이쪽 통에 개미가 막 엄청나게 올라가 가지고, 여기다 구리스를 내려 딱 발라놓고 나니까 개미가 싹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는 갑자기 구리스 준비를 안 해가지고, 저기에 있는 거를 좀 긁어다가 여기에다가 이래 급한 대로 우선 발라놨더니 개미가 싹 없어졌네요. 그래, 오늘은 이제 이거 전체 다 구리스를 다 발라줘야겠어요. 그래서 이제 구리스를 한 통을 가지고 왔습니다. 구리스 바르는 방법은 뭐 쉽게 <laughs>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구리스 뚜껑을 열고 이렇게 구리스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거 비닐장갑, <laughs> 일회용 장갑 끼고 이렇게 하면 수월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러면 한 통 끝. 다음 에이, 전화기에도 구리스가 묻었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또 한 통 끝. 저 손으로 들어야겠다. 요것도 또 이렇게. 이거 뭐 많이 바를 필요는 없더라고요. 이렇게 해놓으면 몇 개월 가니까 그러다 아마 가을쯤 되면 또 구리스가 굳어서 조금 올라갈 수 있는데, 몇 개월 후에 또 개미가 보이면 그때 또 이렇게 한 번 더 발라주면 됩니다. 그러면 뭐 개미 걱정 끝. 그 다음에 이것도 두꺼비나 뭐 개구리 그런 거는 뭐 이거 다이가 높아서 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런 만큼 뭐 개미 천적으로부터는 아주 완전 보호를 받습니다. 자, 이거 다 하는 거를 영상을 찍을 필요는 없고, 오늘 토종벌. 그리고 지금 이래 보시는 분들이 아마 어떻게 통을 이렇게 가까이 붙여 놨을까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근데 토종벌은 가급적이면 멀리 두는 게 좋다고 얘기를 하면서 또 이 사람은 왜 이렇게 가까이 붙여놨는가 궁금해 하실 텐데, 좁은 공간에서도 또 많이 벌통을 많이 놔야 될 상황이 있겠죠. 그런 경우엔 아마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 요거는 소문이 이쪽 앞에 이쪽에 있죠. 저 뒤에 거는 소문이 이쪽에 있죠. 예. 또 저쪽 거는 소문이 또 반대쪽에. 예, 이런 식으로 서로 소문의 방향을 서로 다른 방향으로 놓으면 한 자리 붙여놔서 두 통을 이래 포개해서 놔도 예, 뭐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이제 좁은 공간에 놔야 될 상황이라면 이렇게 소문의 방향을 돌려서 예, 설치를 하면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요 점도 한번 참고해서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이제 남은 시간은 이걸 얼른 부지런히 발라야 하니까 난 영상이 꺼진 줄 알았네. 네, 오늘은 간단하게 개미 퇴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